안녕하세요. 임연석 프로입니다.
어, 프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이브 시작됐습니다.
네네.
네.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하러 어, 왔는데 신년 특집으로 프로님께 라이브 레슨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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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전에 저희가 뭐 댓글들 좀 이렇게 예, 좀 받아봤는데 몇 분께서 이제 뭐, 어, 질문도 주셨고 지금 보면은 지금 되고 있는 건가요?
네네. 네네네. 네네. 되고 있는 것.
어, 되고 있나 보네요. 네. 지금 정원희님, 제이오님, 뭐 마스맨님,
네.
셸라도어님, 승짱님, 와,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오셨습니다. 네, 네.
네네네.
금요일 저녁이라 좀 그 라이브를 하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하죠. 그 시청자분들도, 구독자분들도 좀 <laughs> 불금을 보내셔야 되는데, 네, 네.
네. 그렇죠. 불금을 보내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저희가 시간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자, 어, 프로님, 그 라이브 이제 레슨을 하기 전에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 네네.
그 프로님이 해주셨던 영상 중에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원은 원을 그려서 쳐라.
네네. 아, 네네네네. 네.
드라이버를 제가 한 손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네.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좋으셨어요?
네. 한 삼십 번, 사십 번 이렇게 치고 드라이버를 딱 치니까 비거리가 그냥 막 쫙쫙 시원하게 맞더라고요.
네네네. 네. 음, 네네.
근데 한 손으로 치는 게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쉽지가 않죠.
네.
근데 이제 오른손, 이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생각할 때, 그, 오른손을 쓰지 않아야 된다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스윙을 하실 때는 저희가 이제 오른손의 역할이 이제 아주 중요하시기 때문에 이 오른손의 움직임을 그때 제가 강조해서 알려드린 건데, 특히 이제 요즘 이제 그, 특히 다운 동작, 저희가 이제 그 다운 동작 시작할 때 그 움직임에 대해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저희가 백스윙을 하고 나서 백스윙을 하고 나서 다운 동작 시작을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 물어보시는데, 이때 그 저희가 클럽의 움직임, 이제 클럽의 움직임에 절대적인 그 작용을 하신, 작용을 하는 부분이 오른손 역할이거든요.
음, 음. 어.
네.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스윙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백스윙을 하고 나서 저희가 다운 동작을 했을 때, 그러니까 백스윙을 올리고 나서 저희가 다운 동작을 했을 때 손이 허리 정도 내려왔을 때 클럽이 오른쪽 팔뚝 위에 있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음.
왜냐면 이 팔뚝 위에 있었을 때 우리가 클럽이 정상적인 플레인에 있는 거고, 이렇게 되면 궤도적인 부분이나 타이밍적인 부분에 좀 더 이제 영향을 덜 받게 되기 때문에 이 오른쪽 팔뚝 위에 있어줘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오른쪽 팔뚝 위에 있기 위해서는 오른손의 역할이 절대적인 웃어줘.
음. 음.
왜냐면 이제 백스윙 top에 올렸어요. top에 올렸는데 이 그 포지션을, 포지셔닝을 뭘로 만들 거냐가 문제인데, 하체? 하체로, 하체 움직임으로 만들거나 어깨 움직임으로, 어깨 움직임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백스윙 할 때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상체가 수동적일 때 파, 오른쪽 팔의 움직임에 의해서 다운 동작을 만들어줘야지 실질적으로 우리가 정상적인 플레인에 들어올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상체가 로테이션 될 때 이제 정상적인 임팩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오른손 그 그렇게 이제 오른손의 아크와 궤도를 인지를 하셔가지고 이제 스윙을 하시면은 일단은 가장 좋으시고, 이때 좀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속도를 조금 제 이제 없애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강하게 휘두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처음에는 그냥 클럽을 잡고 그냥 무게만 가지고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움직이, 움직임을 만드시고, 이렇게 움직임을 만들다가 이 움직임이 조금 더 이제 커지면서 자연스러운 관성에서 커지면서 움직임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스윙을 하시면 조금 더 이제 속도를 좀 배제하시고 이제 스윙을 연습하시면은 조금 더 나으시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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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지금 어우, 꽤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습니다.
음.
네, 윌슨아님, 아, 안녕하세요. 네, 유진채님, 네, 안녕하세요.
네네.
고재형님, 김인목님, 아리형님, 어, 오니베어 골프님, 안녕하세요.
네네.
네. 아유, 이 바쁘신 시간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그, 그리고 이, 그 댓글로 그 남겨주신 분의 말씀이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프로님한테.
네. 네.
그, 잠시만요. 어, 슈- 성스타님이 어, 질문해 주신 건데, 여기 이제 뭐,
네. 네네. 다운, 다운스윙 때 원래는 릴리스를 손으로 휘둘러서 쳤던 일 년 반차 골퍼입니다. 칠 번 기준 그때는 오십삼에서 오십오 정도 볼스피드에 백칠십에서 백팔십 정도 나왔지만 방향성도 계속 훅의 정타율도 조-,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직 낙하, 즉 백스윙 top에서 왼쪽으로 턴을 하면 저절로 내려오는 채에 아래로 치고 몸을 돌려주는 느낌으로 치고 있는데 정타율이 제대로 안 나오고 주로 top ball 발사 각도도 너무 높아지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하고 나오셨는데, 일단은 이거는 이제 질문으로 봐서는 실질적으로 이제, 이제 다운 동작 하실 때, 그러니까 다 백스윙을 하고 나서 다운 동작 하실 때 이제 몸이 회전을, 몸이 회전을 시키는데 손이 수직으로 떨어진다고 이제 얘기를 하셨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아마도 백스윙 top에서 이제 손을 수동적으로 만들어서 손을 수동적으로 만든 상태에서 하체를 돌리면, 하체 내지는 몸을 회전으로 돌리면은 클럽이 밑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자체가 일단 문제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제 교수, 이제 저희가 백스윙 top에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 동작할 때 하체가 수평적으로, 어차피 하체는 수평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하체하고 어깨는 수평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하체가 리드할 때 사-, 손이 수동적인 상태가 유지가 돼버리면 손은 백스윙 top에 올라간 상태에서, 백스윙 top에 올라간 상태에서 하체의 수평적인 회전에서 손은 수평적으로 같이 움직이겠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런 움직임으로 다운스윙을 시작을 하게 돼, 시작을 하거나, 원래는 수평적으로 움직이면서 엎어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내가 몸을 움직이면서 손까지 안쪽으로 떨어뜨리려고 이제 하지 않고 이제 몸만 이렇게 회전을 하려고 하시면 몸이 들려버리겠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오른손의 역할을 알려드린 것처럼 저희가 백스윙 top에 올라가시면은 하체가 왼-, 그러니까 이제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백스윙을 하고 나서 이제 대부분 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제 스윙하실 때는 하체하고 어깨의 관계가 있고 어깨하고 팔하고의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백스윙을 하시면 이제 불변의 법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왼쪽으로 저희가 하체 리드죠. 왼쪽으로 중심 이동하면서 상체가 수동적인 상태에서 왼쪽으로 하체가 리드가 되시는 거는 불변의 법칙, 법칙이죠.
음.
그러니까 왼쪽으로 하체가 리드가 되는 거는 이제 뭐 이제 항상 이제 이제 어떤 운동을 하든 똑같은 건데, 저희가 이제 스윙을 하실 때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이 하체가 리드가 되실 때, 즉 상체가 수동적, 수동적으로 유지가 되실 때 우리가 팔이 무슨 역할을 해야 되는지가 되게 중요한 관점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분은 백스윙 top에서 이제 하체가 리드가 되면 손이 밑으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백스윙 top에서 하체가 리드가 되면 손은 밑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음.
무슨 얘기냐면 백스윙 top에서 하체가 수동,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상체가 수동적일 때 이 팔을 의도적으로 우리가 다운을 시켜줘야 되는 거죠.
음.
다운 동작을.
음.
예. 그러니까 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하체하고 상체의 관계가 있지만, 이제 하체하고 어깨 관계가 있지만 어깨하고 팔의 관계가 또 따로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상체가 수동적인 상태에서 하체가 리드가 될 때, 이때 어깨가 수동적인 상태에서는 팔이 꼬였던 팔이 풀려 나가셔야 돼요.
음.
그래야지 이제 백스윙 top에서 이제 인사이드가 되는 거죠.
음.
하체 리드에서 인사이드가 되기 때문에 그 하체가 리드가 되고 그 다음에 팔이 인사이드가 되면 그 다음에 우리는 하체 리드에서 상체가 돌면서 정상적인 컨택이 나오실 텐데, 아마도 이런 이분은 백스윙 top에 올라간 상태에서 이 상, 팔, 팔까지 수동적으로 만든 상태에서 몸을 돌렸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왼쪽 어깨가 들리겠죠? 왼쪽 어깨 들고 손은 늦어지겠죠?
음,
그럼 클럽은 늦어지겠죠?
음,
그러면 이제, 이제 관계도 멀어질 거고, 이 상태에서는 공을 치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이제 손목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탄도도 높아지시고 이제 공이 높이 뜨는 현, 이제 샷이 많이 나오시는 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은 아마도 다운, 하, 이제 몸이 하체가 리드를 하면서 이제 스윙을 하시는 건 좋은데, 저희가 백스윙 top에 올라가시고 하, 왼발로 중심 이동하면서 하체가 리드가 되실 때, 이때 상체가 수동적인 상태일 때 팔이 약간 몸에, 몸 안쪽으로 떨어지는 이 팔의 다운 동작을 조금 의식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이랬을 때 이제 어깨가 수동적인 상태가 유지가 됐을 때 팔이 거의 허리 정도까지 내려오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느낌이죠. 아마도 백스윙 하면은 내가 이제 스윙하실 때 백스윙 top에서 팔은 수동적인데 몸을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왼쪽 어깨가 바로 올라가서 다운 동작, 이게 상황이 되게 안 좋아지는 거죠.
음, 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치시면 백 퍼센트 뭘 하셔야 될 거예요? 손을 쓰셔야겠죠.
음, 네네.
어쩔 수 없는 방-, 상황이고, 이 상태에서 저희가 테이크백 동작을 하시고 백스윙 top에 올라간 상태에서 하체가 리드가 될 때, 즉 상체가 수동적일 때 팔의 다운 동작이 일어나야죠. 그렇죠?
음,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고 나서 상체가 로테이션이 되면 약간 이런 느낌이 나오죠. 이런 느낌이 나오시는데, 이, 이런 분들은 이제 백스윙 하고 나서 이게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예, 이 스윙하실 때 이제 내가 그 레슨을 하다 보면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 동작할 때 하체, 그 몸의, 몸의 움직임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깨하고 파, 어깨가 수동적인 건 맞는데 어깨에 대해서 팔, 팔까지도 수동적인 상태를 만들어서 다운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예, 이렇게 이런 분들은 이제 가장 제가 황금 타이밍이라고 하거든요.
아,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저희가 백스윙을 하시면 그냥 간단하게 저희는 아주 내추럴하게 왼발로 중심 이동, 왼발의 중심 이동에 의해서 하체가 리드가 되시는 거고, 중심 이동되면 상체가 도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럼 하체가 리드가 될 때 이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야 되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체가 리드가 될 때 백스윙 top에서 하체가 리드가 됐을 때 저희는 어깨가 수동적인 상태일 때, 이때가 황금 타이밍이에요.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어깨가 수동적일 때, 이때 우리는 수동적인 어깨에 대해서 팔이 풀려나갔어야 돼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클럽이 인사이드가, 인사이드가 되실 거고, 그렇죠? 인사이드가 되실 거고, 클럽이 몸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관성까지 만들어졌겠죠?
음,
자, 이 상태에서는 저희가 이제 다 준비가 된 상태죠. 하체가 리드, 하체 리드에서 상체가 돌려고 할 거고, 그 다음에 클럽이 몸에서 멀어지는 원, 이제 관성도 만들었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는 저희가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하체 리드에서 팔이 다운 동작이 같이 이루어지면 이 상태에서는 스윙이
음,
이렇게 입어주시면 타이밍.
음, 음, 음. 결국엔 하체하고 이제 이 팔의 움직임이 이게 싱크가 맞아야 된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무조건 맞으셔야 되고, 제가 그 이제 골프를 얘기할 때 이제 그 이제 아, 이거는 어차피 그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레슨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자기 사, 자기가 이거를 이제 골프를 이, 이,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이 영상을 보고 이제 골프가 향상이 되기 위해서는 어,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음, 음.
한 가지는 뭐냐면 저희가 스윙을 할 때, 저희가 스윙을 할 때 내가 공을 쳐가지고 처음에 공을 치면은 무슨 구질이 나올까요?
처음에 뭐 밀리죠. 어, 백 퍼센트.
네, 슬라이스가 나겠죠.
예.
네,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이제 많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면 내가 공을 치는데 계속 슬라이스가 나요.
음,
그러니까 처음 배우신 분들은, 이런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뭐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음, 음. 뭐 제가 알기로는 몸을 좀 쓰지 마라.
근데 그러, 그렇죠. 몸을 쓰지 않는다고들 이제 그렇게, 그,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신데, 어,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시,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무, 무조건적인 정상적인 이제 저희 몸의 움직임하고, 그 다음에 순서를 배우셔야 되는 거고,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순서를 배우셔야 되고, 여기서 무조건적인 한 가지 조-, 한 가지의 조건이 필요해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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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냐면 속도를 내지 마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일단은 속도를 아예 배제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어떤 느낌이냐면, 어드레스를 하시면 지금 상황 자체가 되게 안 좋은 게, 이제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그 상황에서 이제, 이제 정상적인, 정상적인 움직임과 정상적인 로테이션을 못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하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보시면 스윙 자체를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가장 천천히 하셔야 돼요.
음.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은 가장 이제 천천히 하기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능력이 없으신 거예요.
아, 근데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힘들죠. 근데 힘든데 안 하시죠.
어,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천천히 일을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천천히를 시작을 하시면 우리가, 우리한테 얻어지는 게 한 가지가 있기 시작하세요. 어떤 게 얻어지실까요?
그러니까 뭐 위아래 싱크가 맞는다? 뭐,
어, 물론 그러니까 그 싱크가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천천히 하기 시작하면 저희가 인위적인 것들이 다 없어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반동이 일어나실 거고, 자연스러운 반동.
음, 음, 음,
그 다음에 백스윙 top에 올라가시면은 팔하고 클럽의 무게가 또 형성이 되실 거예요.
음,
그러면은 약간의 반동과 반동에 의한 하체 리드와 팔의 무게, 팔하고 클럽의 무게에서 다운을 우리가 아주, 아주, 아, 이제 인지를 하지 않아도 시작을 할 수가 있게 돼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골프에서 최고의 스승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골프에서 최고의 스승은 이제 결론적으로 무게거든요.
음.
그러니까 무게하고 약간의 반동에 의해서 말 그대로 이 클럽 자체가 백스윙하고 백스윙 했을 때 이 팔과 클럽의 무게와 약간의 반동에 의해서 그냥 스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슬라이스가 날까요?
아.
슬라이스가 안 나겠죠?
그죠, 그죠.
그렇죠. 왜냐하면 정상적인, 저희가 중립적인 상태로 클럽이 돌아오기 때문에 많이 슬라이스가 나, 나시잖아요?
어. 음.
그럼 더 줄이셔야 돼요.
아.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셔야죠. 왜냐하면 이제 일단은 준비도 안 돼 있고 정상적인, 정상적인 감지가 안 돼 있는 상태라고 하면 그걸 배우셔야 되겠지만, 내가 어느 정도 배우고 내가 뭐 영상을 통해서든 레슨을 통해서든 내가 순서를 배우고 정상적인 동작을 배웠는데 안 되시는 거는 실질적으로 속도가 무조건 높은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속도를 무조건 낮추셔야 돼요. 아예 그냥 슬로우 모션으로 한다는 느낌으로 속도를 아주 낮추셔야 돼요.
아. 그 필드에서 슬라이스가 나면 날수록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아우, 뭐 열받아. 그래서 막 더 세게 치려고 하다 보면은 팔은 가만히 있고 몸은 돌고 더 슬라이스가 많이 나더라고.
네, 그렇죠. 이제 근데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이제 지금 저희가 동작을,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동작을 이제 배워야 된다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동작을 배워야 되, 저희가 결과적인 부분은 공을 멀리 똑바로 치게, 똑바로 치는 게 저희 목적인데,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할 거냐가 이제 일반 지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문제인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딱 이제 정상적인 로테이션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봤을 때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주구장창 레슨을 받는 거 하나랑, 그러니까 레슨 프로가 와서 계속 잡아주고 돌려주고 계속 인지시켜주고 계속 그냥 날마다 하시는 거 하나랑, 아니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정상적으로 이제 클럽을 잡고 내가 속도를 많이 낮춰서, 많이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에 마-, 속도를 많이 낮춰서 그냥 팔과 클럽의 무게에 의해서 약간의 반동과 무게에 의해서 시작을 해서 그냥 무게에서 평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셔야죠.
음. 아,
여기서 동작, 왜냐면 천천히 저희가 이제 자동차를 타고 가고 있으면 한 백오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달릴 때는 주변이 아무것도 인지가 안 돼요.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천천히, 천천히 가게 되면 이제 주변인도 보이고 인지, 인지 능력이 되게 좋아지죠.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따지면 이제 일반적인 아마추어, 이제 그 처음에 시작하신 분들은 그 인지 능력이 되게 떨어지시거든요. 근데 이제 속도를 내버리시면 안 돼요.
음,
근데 이제 속도를 천천히 하시면서 느낌을 갖고 다시 속도를 올리시고, 그러면 안 되면 다시 내려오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다가, 올라가려고 하다가 내리시고, 이런 느낌으로 이게 계속 반복을 하시면서 이제 자기 이제 위치를 자꾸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대부분 아마추어분들 이제 딱 오면은 몸 딱 풀고 자, 드라이버.
아, 어,
<laughs> 드라이버 이제 이백오십, 오늘은 이백오십 딱 치거든요.
어,
그럼, 그러면 이제 그 사, 그분들은 풀 속도를 가지고, 저는 이제 그 아마추어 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풀 속도로 가지고는 배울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해요.
아,
예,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풀, 풀스윙으로 배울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내가 풀 속도로 아무리 동작이 뛰어나도 내가 이제 클럽을 잡고, 클럽을 잡고 완전히 이렇게 잡고 이렇게 풀 속도로 치, 이제 저도 느끼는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풀 속도로 동작이 제어도 안 될 뿐더러 동작을 배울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동작을 배우셔야죠.
음,
배우셔야 되는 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누군가가 주-, 주구장창 이제 동작을 만져준다거나 아니면 지금, 지금 이것처럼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을 이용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팔과 클럽의 무게와 반동과 무게에 의해서 그냥 그 무게에 의해서 그냥 가시는 거예요.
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네, 거기서 이제 느낌을 잡으시고 그렇게 이제 아주 천천히 동작을 계속 실행하시다 보면 그동안에 못 느꼈던 부분이랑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랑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시거든요.
음,
로테이션에 대한 느낌도 생기시고, 여기서는 팔이, 팔도 중요하고 몸도 중요하죠. 하체도 중요하고 당연히 이제 팔도 중요하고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싱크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어느 게 맞다고는 이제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근데 이제 물론 경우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이제 하체, 팔을 강조할 수도 있고 몸을 강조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근데 이제 그것보다도 이제 내 몸을 인지할 수 있는 속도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한다, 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제가 레슨하는 아마추어 분들 보면은 그렇게 오면 속-, 천천히 치시는 분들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그런 말도 하세요.
어,
이제 <laughs> 연, 연장 가시면 쪽팔린다고.
왜?
그렇게 천천히 치면 뭔가 딱 쳐야지 이제 멀리 나가야 되는, 시원시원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반대로 생각하셔야죠.
아, 아, 시원시원한 맛이 없는 거지. 어, 음,
이제 잘 치는 사람들은 그 이렇게, 이렇게 생각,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잘 치는 사람들은 반대로 과정을 생각하지 결과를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음,
내가 이제 라운딩 나가서 공을 멀리 치기 위해서 내가 동작을, 장타의 첫 번째 조건은 제어력이에요.
음,
공이 안 나간다는 전제하에 내 힘을 쓸 수 있다는 거지. 내가 이제 공이 나가는데 아무리 장타여도 한 라운드에 열 번 잊어버리면 때릴 수 있겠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제 저희가 스윙을 할 때 아마추어 분들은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속도적인 부분에 가장 초점을 맞춰가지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음, 네,
그래야지 이제 우리가 이제 얻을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어떤 동작을 하든 이제 뭐 어떤 레슨을 받든 일단은 천천히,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하면서 내 능력을 자꾸 이제 개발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하시니까 네.
음. 그 제이오님이 그러시네요. 그 천천히 하는 게 쉽지 않다. 역시나 그 저희 아마추어 입장이 어, 음,
네, 그러니까 천천히 하는 게 쉽지 않, 않죠. 왜냐면은 천천히 하는 게 쉽지 않더라, 않, 않을 수밖에 없는 게 안 했었기 때문에 안 한 거고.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천천히 하는 게 확실히 더 내, 그, 이 동작을 인지할 수 있, 있는 능력은 확실히 더 뛰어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내가 막 세게 치다가 갑자기 천천히 하려고 하면 힘들죠. 근데 거기서 끝내버리면 안 되죠.
아,
네, 왜냐면은 그 천천히 해서 아까 제가 가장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스승이 뭐라고 했어요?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스승은 무게거든요.
음,
그냥 이 천천히 하게 되면은 나한테 가장 항상 달라붙어 있는 스승이 한 명 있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아,
날마다 시작할 때는 항상 무게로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이 무게가 변할까요? 변하지 않겠죠. 그 무게로 이제 내 몸을 푸는 거예요. 클럽 두 개 정도 가지고 무게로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이 클럽의 무게에 의해서 릴리스를 배우는 거죠. 배우셔야 돼요.
음,
내가 이걸 잡고 막 어떻게 해보겠다고 흔드는 게 아니고 내가 이 무게를 가지고 배우셔야 돼요. 이걸 배우고 내가 이 배운 동작을 가지고 힘을 내는 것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약간의 반동, 그 다음에 팔과 클럽의 무게, 그 관성에 의해서 이제 배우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자연스럽게 천천히만 하면 배울 수가 있는데 그게 천천히를 안, 하, 안 하시니까, 시도 자체를 안 하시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시는 거니까 한번 진짜 오늘은 내가 가서 이백오십 미터를 쳐야겠다는 게 아니고 내가 오늘은 가서 그냥 슬로우 모션으로만 다 치고 온다고 생각하고 쳐보시고 그 다음에 필드를 한번 나와보세요.
음, 음, 음,
상황은 완전히 더 변할 수 있어요. 네.
음,
왜냐면 내가 내, 내 힘은 어디 안 가요. 내 힘, 내가 낼 수 있는 힘은, 어, 힘은 자체는 어디 안 가니까.
어, 어, 네.
그렇죠.
자, 좀 끊기나요, 화면이? 어, 자꾸 끊긴다는 말씀을 좀, 좀 하시고. 박신홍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강상민님, 어유. 규하리님, 와, 프로님 멋져요.
<laughs>
<laughs> 네.
네.
또, 질, 어, 뭐 좀 궁금하신 것들 있으시면, 어, 어서 어서 질문해 주시죠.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야, 그
네.
명언, 명언이네요. 그야말로 진짜. 어, 골프는, 골프의 가장 큰 스승은 무게다.
어떤 그렇죠. 예, 무게, 무게를 가지고 이제, 이제 그 천천히 이제 연습 방법, 연습 매니지먼트가 되게 중요하시니까 이제 대부분 이제 거기서 이제 시작을 하시면 혼자서 연습하셔도 이제 동작을 많이 이제 좋게 만들 수가 있죠.
음, 음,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한번 단계를 올려 보시는 거죠.
음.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다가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리다가 안 되면 다시 내려오셔야죠.
<laughs> 그 다시 내려온다는 게 참, 음, 음,
그렇죠. 아니 다시 내려오시고 다시 올리고 내리고 그러면 이제 자기에 대한 스피드도 좋아지고 예, 속, 속도 컨트롤, 이제 어차피 스윙의 가장 첫 번째 컨트롤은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이 속도 컨트롤이거든요.
음,
스윙의 컨트롤이 가장 첫 번째는.
음. 아, 계속 끊긴다는 얘기가 좀 많네. 이게 저희가 라이브가 좀 서툴러 가지고 죄송합니다. 음, 이게 지금 어, 엘티이인데, 음, 엘티이인데 왜 안 끊길까? 자, 셸, 셀라, 셀라도어님, 초보 골퍼라면 백스윙 top에서 릴리즈까지 클럽 열고 닫는 로테이션을 의식적으로 훈련해야 되는지요?
음.
그다음에 순간적으로, 아, 순간 속에서 점진적으로 변하는 동작이라 의식 안 하려고 하는데 방향성이 막히면 항상 로테이션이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음. 슬라이스가 나시는 초보 골퍼라는
음.
거죠.
그러니까 초보 골퍼라면,
네네. 네. 근데 이제 그 릴리즈라는 것 자체가 지금 얘기하시는 거는 로테이션은 아까 지금 얘기하시는 로테이션이라는 것 자체가 어 되게 그 물어본 의도가 팔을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테이션이라는 자체가.
아, 잠시만요. 재정비하고 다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끊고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네. 그 캡처 좀 해봐 주세요. 자, 끊고 다시 할게요. 그럼 한 일 분만 기다려 주세요. 너무 끊기니까. 네.